안녕하세요. 여지혜 작가입니다. <laughs> 오늘은 여섯 명으로 시작했던 공부방을 어떻게 이백 명대 대형 어학원으로 키워냈는지에 대한 이야기를 좀 풀어보려고 해요. 제 어학원의 시작은 사실 처음에는 제 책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운동센터에서였죠. 음, 운동센터에 이렇게 막 덤벨이 막 굴러다니고 그 동그란 원판 아시죠? 우리 배, 우리 바에 꽂는 거. 원판이 굴러다니고 뭐 이렇게 막 바벨 원판 쌓여있고 뭐 이렇게 운동 딱 하기 좋은 이제 말랑말랑한 고무 타일이 깔려있는 흔히 피티존 생각하시면 딱 좋을 것 같아요. 딱 거기였어요. 거기서 이제 그 접이식 테이블을 딱 옆에 세워뒀다가 그걸 딱 펴가지고 처음에 딱 세 명, 세 명의 친구들로 시작이 됐고, 제 운동 가르치던 회원님의 아이로부터 시작이 됐죠. 그 친구가 이제 와가지고 영어 가르쳐주기 시작하고 하면서부터 그 친구의 친구들이 오고, 그렇게 해서 한 세네 명 정도로 했고요. 운동센터에서 문 딱 잠궈놓고 했어요. 그러니까 우리 오전이랑 저녁 시간 딱 피크타임 빼고 낮 시간대에는 한가하니까 그럴 때는 문을 좀 이렇게 약간 닫아놓고 그 안에서 이제 딱 시간이 되면 테이블, 접이식 테이블 딱 펴가지고 바로 이제 수업 세팅을 시작해서 그렇게 소규모로 세 명 정도 제가 이 영어 가르치는 감각 안 잃어버리고 싶다 정도로 딱 시작을 했거든요. 근데 그게 이제 조금 이야기가 돌고 소문이 나니까 문을 두드리는 거예요. 어느 날 운동센터에 문이 분명히 잠겨 있는데 낮 시간에 막 문을 두드려가지고 어? 누구실까요? 물어보면은 여기 영어 가르친다고 하던데 아닌가요? 이렇게 오시는 거예요. 자, 분명히 밖에 간판은 운동센터고 영어 가르친다는 것도 안 붙어있고 한데 어떻게 또 희한하게 신기하게 알고 오시는 거예요. 그 제가 아, 세 명이 네 명 됐을 때까지는 오케이 했는데 다섯 명, 여섯 명이 되기 시작할 것 같으니까 제가 이제 그때부터는 아, 죄송한데 요거는 이 장소가 일단은 우리 교육시설이 아니니까 이거는 합법적이지 않기 때문에 이렇게 받아들이는 건 안 될 것 같다. 이렇게 정중하게 거절을 드리니까 이제 어머님도 이해는 하시죠. 근데 아, 저희 애들까지만 어떻게 좀 안 될까요? 이렇게 많이 하셨었어요. 그래서 아, 그럼 이 친구까지만 이랬는데도 계속 오니까 이제 제가 아, 이제 고민이 된 거죠. 이걸 제 사업적 역량을, 어차피 운동센터를 이제 운영해본 사업적 역량을 발휘해서 비즈니스로 연결을 할 건지 아니면 여기서 딱 멈출지. 운동센터를 하는 것도 저한테 너무 재밌는 도전이었거든요. 운동센터도 잘 운영하고 있었는데 요거를 이제 딱 사업적 역량을 발휘해 비즈니스로 연결할지 아니면 이제 딱 이대로 멈출 것인지 이게 고민이 됐어요.
평소에 제가 자기계발서 읽는 것도 좋아하고 또 성공하는 분들의 그 마인드를 이제 많이 익히고 평소에 공부해오고 하다 보니까 저 역시 요렇게 해서는 안 돼. 그게 뭐였냐면 고민을 오래 해선 안 돼였어요. 그러니까 할 거면 딱 할 거고 말 거면 말 거다. 비즈니스로 연결할 거면 확실히, 안 할 거면 여기서 딱 정확하게 멈추고 운동센터에만 몰입. 이 두 가지 중에 하나를 고민을 하는데 오래 고민하지 않고 딱 빨리 신중하게 결정을 내리자는 게 제 목표였죠. 그래서 신중함하고 머뭇거리는 건 좀 다르잖아요. 우리가 신중하게 생각해서 빠르게 결정을 내리고 바로 실행을 하는 것과 신중하게 딱 결정을 해서 안 한다고 결정을 해서 그것도 딱 실행으로 멈추는 그 결단력까지 모든 게 일사천리로 어, 해야 되는 거기 때문에 성공하는 사람들은 오래 고민하지 않는다는 사실을 알고 있고 그걸 좀 적용시키고 싶었어요. 그래서 제가 결정한 바는 좋다, 비즈니스로 연결을 한번 해보자 한 거였죠. 그래서 운동센터에서 딱 근처에 재래시장이 있는 거예요. 거기에 주택상가에 월세 처음에 한 사십만 원? 사십만 원 정도짜리 하나를 딱 잡았어요. 운동센터랑 최고 가까워야 되니까. 왜냐면 영어 가르치고 있다가도 시간 끝나고 제 운동센터에 바로 제가 척척척척 갈 수 있는 정도의 거리. 뛰어서는 일 분, <laughs> 걸어서는 한 이, 삼 분이면 될 만한 정말 가까운 거리로 잡았고요. 어, 딱 그 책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사진도 있죠. 제 책에 보면 거기 처음 열었던 장소 사진이 일 층에는 그 긴 막대에 물떡이랑 오뎅 이렇게 꽂아가지고 이제 딱 두고 떡볶이 막 이렇게 휘젓고 계시고 순대 막 썰고 계신 그 노점 떡볶이 아시죠? 노점 우리 분식 가게에 이렇게 있는 거 말고 그냥 사람들이 서서 먹는 곳이요. 그 옆 가게에는 가판에 얼음이랑 파리랑 같이 공존하는 생선 가게가 있었고, 그 떡볶이 집 앞에 사람들이 이렇게 주르륵 서가지고 맨날 뭐 이렇게 물떡도 먹고 물오뎅도 먹고 떡볶이도 먹고 순대 썰어주신 거 순대도 먹고 사람들이 두루룩 서 있어요. 이렇게 조명이 땅 켜져 있고 거기 사람들 앞에 주르륵 서 있는데 제가 아 잠시만요 하고 말해서 사람들이 좀 비켜주면 문이 하나 탁 보이는 거예요. 거기로 들어가면 이제 되는 건물. 재래시장 안에 있는 생선가게 옆 떡볶이 노점이 있는 문이 하나 있는 그냥 주택형 상가 같은 건물이었어요. 어쨌든 주택형 상가기 때문에 제가 받은 곳은 삼 층이었고 거기에는 정확하게 주택시설이었거든요. 그러니까 학원이 아니라 공부방이죠, 공부방. 음, 주택, 우리 사람이 거주할 수 있는 거로 딱 된 곳에서 원래 여는 건 공부방이잖아요. 음, 공부방으로 딱 이제 개설을 했고, 그때도 운동센터에서 이제 쓰고 있던 그 접이식 테이블을 그대로 들고 와서 설치를 하고, 이제 드디어 화이트보드도 하나 제대로 달 수 있는 벽이 생긴 거죠. 화이트보드도 딱 달고 이렇게 본격적으로 이제 오픈을 하게 됩니다.
거기서 본격적으로 비즈니스로 이제 열기 시작하면서 아이들이 늘어나기 시작했고, 그리고 아까 운동센터에서도 어머님들이 이미 입소문 듣고 이렇게 문을 두드렸던 것처럼 이제 오픈 제대로 공식적으로 합니다라고 알리고 나니까 정말 두두두두두 오기 시작했어요. 그러면은 그 전에 입소문 네 개까지의 또 제 스킬들이 있었겠죠. 거기서 이제 칠십 명 정도가 됐을 때 이제 로비가 없으니까 아이들이 대기할 곳이 없잖아요. 그러니까 아이들이 돗자리를, 그때 은박 돗자리를 <laughs> 그 복도 계단에 깔아가지고 거기에 이렇게 애들이 <laughs> 앉아있고 대기를 했고요. 그때 또 고민을 했어요. 이제 입소문을 막 탔거든요. 칠십 명이 딱 됐을 때, 아, 곧 이러다 백 명 될 것 같은데 딱 그 직감이 딱 오는 거예요. 감이. 딱 칠십 명 찍으니까 백 명 될 것 같은데 얼마 걸리지 않을 것 같은데 이때 딱 고민이 되는 거죠. 요대로 딱 멈출 건지, 그러니까 더 이상 안 받고 딱 칠십 명 정도로 두고 할 건지, 아니면은 이걸 정말 또 비즈니스화로 확장할 건지. 어, 거기서 딱 고민이 됐는데, 아까 그랬죠. 성공하는 사람들은 오래 고민하지 않는다. 그러니까 대충 고민해서 결정을 하는 게 아니라 신중한 거 맞고 포커스를 해야 되는 건 맞는데, 그냥 아, 어떡하지, 어쩌면 좋지 막연하게 고민을 오래 해서 시간 낭비나 에너지 소모를 하지 않아요. 그래서 저 역시 아, 이걸 확장할 거냐 멈출 거냐에 대해서 포커스를 좀 맞춰보고 제가 딱 고민을 한 후에 확장하자. 어차피 비즈니스를 연결해서 하겠다고 여기 열었으니 이것도 열었으면은 뭐 확장해서 더 비즈니스를 키워보자 이렇게 생각을 한 거죠. 차로 이렇게 딱 지나가도 한눈에 보이는 그런 대로변에 있는 건물이 아니라 우리 한 블럭 딱 들어서 주택가 안쪽에 있는 그쪽을 찾았어요. 왜냐면은 일단 대로변 차가 있는 곳이 아닌 한 블럭 안에 들어가면은 임대비가 일단 조금 줄어들고요. 그리고 제가 있던 곳, 원래 그 시장통에 있던 것 자체가 원래 어차피 위치적으로 좋아서 사람들이 온 곳이 아니기 때문에 위치로 승부한 게 아니니까 제가 어차피 위치적 요소로 이 중요하다고 생각한 포인트에서 뺀 거죠. 어차피. 어차피, 어차피 위치가 좋아서 저희 학원을 선택하는 게 아니었다는 거를 충분히 이제 경험했기 때문에 좋은 위치에 비싼 임대료를 내는 건물 위치를 잡자고 생각하는 포인트 요소를 아예 빼고 시작을 했어요. 우리 유튜브 보면은 이런 곳이면 학원 차리면 잘 됩니다, 뭐 이렇게 많이들 말하는데, 우리 어머님들은 잘 가르치는 곳, 좋은 곳, 이 조건적인 거를 딱 보시고 정말 마음에 드시면은 그냥 우리 귀한 자식들 가깝고 대로변에 위치 보인, 간판 보인다고 그냥 보내지 않으시잖아요.
그래서 진짜 우리 찾아오시는 분들을 생각하면서 제가 위치적인 거를 굳이 이렇게 딱 대로변에 차가 보이는 곳에 간판 보고 막 광고를 해야겠다는 목적을 가지고 절대 자리를 잡지 않았고요. 공사 시작하고 완성되기까지 한 달에서 한 달 반 정도 걸리잖아요. 그때 역시나 공부방에서 제가 그 전에 예상했던 것만큼 딱 백 명을 이제 넘기는 거예요. 칠십 명일 때 아, 확장할지 멈출지 고민을 했는데 직감적으로 백 명 될 것 같다 생각이 딱 들었고, 그래서 확장하자로 결국 결정을 하고 공사가 들어갔는데 제 예상대로 백 명이 딱 벌써 만들어진 거죠. 자, 공사가 끝나고 그럼 저는 제 공부방에서 하던 시스템 그대로 복제했고, 제가 계획한 그 커리큘럼대로 그대로 복제했고, 모든 걸 그대로 옮겼어요. 왜냐면 가르치던 방식이나 모든 시스템이 완전 다 변화를 해버리면 공부방에 했을 때 좋았던 그게 너무 다 바뀌어버리잖아요. 장소와 함께. 안 그래도 새로운 곳으로 가는데. 그래서 제가 했던 그걸 그대로 옮겼어요. 제가 했던 그걸 그대로 옮겼어요. 한마디로 우리 선생님들이 작은 공부방이나 교습소에서 시작하시다가도 크게 나중에 확장하실 미래 계획이 있으시면은 이걸 지속적으로 쭉 끌고 갈 수 있는 시스템을 먼저 만드셔야 될 것 같아요. 왜냐면 이렇게 시작했다가 커졌다고 갑자기 시스템을 다 갈아엎고 새롭게 뭔가 변화를 했을 때 그게 더 좋아지면 좋지만 안 좋을 수도 있잖아요. 그러니까 그대로 가져갈 수 있는 걸 확신이 만들어 주시고 확장하시는 게 좋죠. 저도 역시 제가 하던 시스템 그대로 복제, 제가 하던 커리큘럼 그대로 복제, 모든 게 그대로 다 복제가 됐어요. 한마디로 위치랑 장소만 더 넓고 쾌적해진 거죠. 그리고 거기서 일 년 후에 이제 한층 더 확장하게 됩니다. 이천십구 년도부터 제가 한번 읊어볼게요. 이천십구 년도 봄에 공부방이 시작됐어요. 십일 개월 정도 만에 결국 한 백 명을 찍었고, 어, 일 년 되기 전이죠. 이천이십 년도 코로나 최고 전성기 아시죠? 이제 막 대구하고 막 터져서 우리 그때 처음 너무 무서워가지고 학원들 이월달, 삼월달, 사월달 막 다 닫았잖아요. 전국적으로. 그때 제가 이제 탁 학원으로 확장 오픈이 된 거죠. 공부방에서 이제 딱 이천이십 년도 이월, 삼월, 사월 요 딱 봄에 딱 오픈을 하니까 코로나 대구에서 막 많이 터지고 이거 어떻게 나라가 대혼란 사태가 벌어져가지고 학원을 이제 오픈 공사를 시작하자마자 바로 거의 닫는 상황. <laughs> 그렇게 삼 개월, 이 개월 가까이 딱 닫고, 어, 페인트 냄새가 빠지지도 않았죠. 왜냐면 공사가 다 됐는데 뭐 사용을 못하니까. 그렇게 하고 이천이십 년 이제 사월까지 닫아뒀다가 다시 열어가지고 딱 시작을 했는데 우리 친구들이 다 어머님들하고 다 기다려주셨어요. 학원으로 확장을 옮겼지만 여전히 셔틀버스는 없었거든요. 그러고 이천이십 년 시월쯤에 첫 셔틀버스가 한 대가 드디어 생깁니다. 자, 그리고 일 년 이억 찍는 순간을 딱 그때 벌써 맞이를 했고, 이천이십일 년도가 딱 돼서 이제 한 층을 더 확장해요. 저희 건물 위층에 한 층, 한 층이 운동센터였는데 그 합기도장, 아이들한 합기도장이었는데 거기가 다른 곳으로 이전을 하면서 비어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때 고민을 했어요. 저기를 내가 확장을 해, 해야 될까? 아니면은 기다렸다가 다른 뭔가가 여기 이제 또 새로 들어올 때까지 그냥 기다려야 될까? 만약에 누군가가 그 빈층에 들어왔을 때 나중에 제가 학원을 확장하고 싶어도 못 하잖아요. 근데 코로나가 시작된 지 너무 얼마 안 된, 일 년도 안 됐었기 때문에 아, 이걸 확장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 아무도 그때 사업을 오픈들 안 하고 계시는 추세였거든요. 제가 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 고민을 딱 하다가 나중에 오히려 누군가가 여기를 들어와서 해버리면 내가 하려고 해도 못하게 되니까 기회가 있을 때 잡자 싶어서 애들이 막 코로나에 더 쏟아지는 게 아니지만 위에 확장을 제가 하기로 하고, 어, 한 층을 더 확장했어요. 그리고 이천이십일 년도 그 해에 이제 이월이었죠. 초에 제 저서가 이렇게 출간이 됩니다. 음. 육십사만 원 벌던 공부방 선생님은 어떻게 일 년 만에 이억 버는 영어학원장이 되었을까 책이 출간이 되었고요. 그리고 이천이십이 년, 작년이죠. <clears throat> 이천이십이 년 작년에 이제 한 대였던 학원이 차량이 일곱 대, 어, 셔틀이 일곱 대가 생기고, 그리고 이십오 인승 큰 버스가 이제 생겼어요. 그리고 일 년에 이억 벌던이라고 이렇게 이제 저서가 이천이십일 년에 나왔지만 이천이십이 년 작년에는 딱 두 배로 더 뛰어가지고 일 년에 사억 이상, 음, 이렇게 더 달성을 했고요. 현재 이천이십삼 년 이제 삼월이네요. 이천이십삼 년이 되면서 또 어떤 일이 생길지는 저도 올해가 너무도 기대되고 재미있을 것 같은 한 해가 될 것 같아요. 자, 오 년, 십 년 뭐 이렇게 시간이 길어야만 우리 선생님들 학원이 막 팍 터지는 것도 아니고, 그리고 올해 경영을 무조건 해봐야 된다서 대박을 터뜨릴 수도 있는 것도 아닌 것 같아요. 우리 학원 강사님도 오래 하신 분들 계시잖아요. 그리고 경험이 진짜 오래 이제 계신 우리 베테랑 강사님들도 계시고 학원 경영을 오래 하신 분들도 계시지만, 그분들이 오래 그쪽에 일을 했다고 해서 대박을 팍 무조건 터뜨리는 건 아니거든요. 물론 경험이 정말 노련하게 이제 많이 쌓인 베테랑 분들이 계실 거예요. 그분들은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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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성장시키는 방법을 또 연구개발하셔서 아시는 건데, 그냥 시간만 흐른다고 일단 무조건 대박이 터질 거라는 그런 막연한 기대로 그냥 기다리시면 안 된다는 걸 강조드리고 싶고요. 지금 그리고 선생님들이 자기 개발을 하실 때 내가 강사로서의 역량을 개발 중인 건지 아니면은 경영자로서의 역량을 개발 중인 건지, 자기 개발의 그 방향 설정을 정말 제대로 딱 잡고 계신 건지 모르고 그냥 열심히만 막 하시는 분들이 너무 많으신 거예요.
막 학원 일도 바쁜데 미라클 모닝이 좋으니까 새벽부터 일어나서 막 뭐 필사하고 미라클 모닝 열심히 살고 자기개발 동기부여 관련 영상 아침부터 한 시간씩 막 보시고 그렇게 하시는 분들이 너무 많은데, 또는 막 주말에도 이렇게 출근하셔가지고 우리 막 연구 그 자료 만드시고 교재 연구하시고 이런 분들 많으시잖아요. 근데 왜 우리 학원에는 이렇게 큰 소식이 없을까? 음, 이렇게 해서 막 또 만족이 안 되니까 약간 많이 허탈해 하시고 이런 분들도 많으세요. 자기가 방향 설정을 어떻게 했는지 한 번 더 살펴봐야 될 포인트가 온 것 같아요. 그러니까 선생님들 중에 정말 좋은 강사로서의 역량 개발하시는 분들이 정말 다수로 많으시고, 내가 경영자로서의 역량을 개발하려고 하는 방향을 설정하시는 분들이 소수라는 거예요. 왜냐하면 그 구분을 잘 모르시는 거죠. 어떤 게 강사 역량 개발이고 어떤 게 경영자로서의 개발인지를 구분을 잘 못하시다 보니까 우리 그냥 열심히 하시는 거예요. 어떤 방향으로 열심히 하고 있는지 모른 채 지금 달려가고 있는 거니까 앞이 까마득하게 잘 안 보이는 거죠. 내가 결과적으로 어떤 걸 만들어내고 싶은 거를 먼저 목표를 딱 정하세요. 그 목표를 딱 제대로 정하고 나면 그 방향 설정을 하셨잖아요. 그 방향 설정에 딱 확신이 생기시면 딱 달리시면 돼요. 그냥 막 주말에도 나가서 일하고 평일에도 일하고 밤에도 집에 와서 또 잔업하고 아침에 일어나서 또 그거 하고 계속 일만 해가지고 사람이 완전 진이 빠지고 이제 이 학원업이 너무 재미가 없고 아 이게 막 매너리즘 빠지고 슬럼프가 오고 정체기가 오고 학원 운영이 지금 재미없으신 선생님들 너무 많으실 거거든요. 그게 재미없으면은 아이들 가르치는 것도 재미가 없고 학부모님들의 소소한 하소연조차도 자기한테 너무 무겁게 느껴지잖아요. 사람이다 보니까. 그러니까 나 스스로를 좀 자존감을 높이고 만족스럽게 먼저 만들어야 일도 재밌고 학원도 잘 되는 거예요. 그러려면은 내가 어떤 결과적으로 만들어내고 싶은 작은 목표를 먼저 정한 후에 그 방향 설정에 대한 확신을 정말 가지시고 달리시라는 거예요. 확신이 없는 목표다 하면 애매한 거죠. 그런 목표는 애초에 세우지 마시고 내가 달리고 싶고 결과적으로 요걸 딱 만들고 싶어 하는 목표를 먼저 딱 정하시라는 거죠. 그리고 확신을 딱 가지고 쫙 달리세요. 그리고 또 중요한 거는 그 목표에 대한 확신, 확신과 그 방향 설정이 딱 되었다면은 목표를 정했죠. 그러면 멈추지 말고 달리세요. 목표 달성을 이룰 때까지 멈추지 마시고 달리셔야 됩니다. 이렇게 해서 작은 목표 하나를 성취해내고 나면 자기 스스로 굉장히 성취감과 만족도가 생기고 자존감이 높아지죠. 그럼 다음 목표를 또 할 수 있는 에너지가 생겨요. 그리고 또 그걸 이렇게 해내면 하, 내가 또 이걸 해냈네. 작은 결과물들이 스스로 만들어지니까 이제 보이잖아요. 그러면 이 운영하는 것도 재밌고 가르치는 것도 재밌고 늘 신나는 거예요, 이제부터. 자, 그래서 저 역시 작은 목표부터 잡고 고민할 때 신중하긴 하지만 머뭇거리지 않고 마냥 기한 없이 고민하지 않고 빠르게 결정을 하고, 그리고 하겠다고 목표를 잡았으면 그 목표를 달성할 때까지 쭉 확신을 가지고 달리는 거. 요거 멈추지 않으시면 선생님도 하나씩 결과물 꼭 만들어내실 겁니다.
우리 영상 보신 선생님들 오늘부터 딱 폰을 이제 닫으시면은 나는 어떤 결과를 만들어내고 싶다. 너무 멀지 않은 작은 것부터 하나 잡으셔가지고 그거에 대한 확신을 딱 가지고 디테일한 세부 계획 짜시고 하나 딱 이뤄보시길 바랍니다. 그러면은 결과가 보이면 자존감이 높아져서 더 일할 맛이 나실 거예요. 그럼 그게 성공으로 가는 길이고요. 다음 영상에서 우리 또 유익한 이야기 하면서 또 만나 뵙도록 할게요.